저 바위에 위에 허연 게 새똥 때문에 허연 건데 되게 이국적이지 않아?
아, 저 새똥이야, 저것도?
되게 이국적이지 않아?
아, 설마 저렇게 싼다고?
진짜라니까.
얼마나 처먹길래 저렇게 싸는 거야?
<laughs> 아니, 바다의 생선.
아니요, 내가 볼 때 저
이게 작품이야, 그지? 새똥이 작품이 돼버린 거야.
작품이야. 와.
Like the sun and stays reflected in the sky.
이게 아직 관광 상품 이런 게 없으니까, 맞지?
그렇지.
윤택TV 구독, <laughs> 윤택TV로 통해 예, 보시기 바랍니다.
You can have every part of me.
멋있다.
They were only yours anyway. For the space.
와, 저기 봐봐. 펭귄처럼 저렇게 있다, 쟤들.
우와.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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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멋있다.
<laughs> 지네들 이제 막, 야, 야, 가야 돼!
진짜 멋있다.
이러면서.